아주 오랜 시간이었지만 꿈을 꾸듯 잠시 스쳐 지나간 그 자리가 가끔씩, 아주 가끔씩은 돌아봐지고 잔잔한 미소를 지어볼 때가 있습니다. 아름다운 모습으로 비춰질지 그 어떤 공허함이 드러날지는 몰라도 말이지요. 어찌되었건 그 스쳐 지나간 자리가 잠시 머물 수는 있었어도 그 어느 것 하나 내 것은 아니었던 사실을 알아내는 것만도 많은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. 세상 그마저 모르고 살았더라면 어쩔 뻔했나도 싶고요. 비가 내리는 새벽녘이라 그런가요? 만나서 좋았던 사람도 생각이 나고 그냥 쓸데없는 생각들이 스쳐 지나갑니다. 그러고 보니 우리 살아가다 보면 그래요. 안 보면 보고 싶은 사람 왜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말이지요. 어쩌다 보면 만나면 괜히 싫은 사람도 있지만 안 보고 있는데도 보기 싫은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어떤 일들이 스쳐 지나갈까? 좋은 일들만 생겼으면 싶은데 그거 바람이겠지요. 오래된 고목나무에서 꽃이 피면 아, 예쁘다, 좋다, 그저 그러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래도 좀 살아봤다고 그 순간에는 바라보지 못했던 고목나무가 스쳐 지나갑니다.